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음, 아이언 냥코 해방 진격의 철 부스러기 초고난도 드링크 스테이지죠. 뭐 다 메탈이겠죠? 아, 저기 출격 제한 걸린 메탈 스테이지구나. 그쵸? 여기도 료가가 싹 쓸어먹을 것 같은데? 잠깐, 퀴즈왕이랑 료가만 나가면 접근도 못하는 거 아니야? 야, 밀어봐. 음, 사쿠라도 있네? 샤먼칸은 필요 없는데? 그래도 뭐 날려버리기 있다니까 넣어주죠? 그럼 크리는 누가 터트리지? 어, 크리 못 터트려도 얘네가 원범이니까. 그쵸? 성부라도 하겠지. 자, 샤먼칸에 한번 또 속으로 가봅시다. 그리고 이 판이 아마 초반에 돈 벌 시간은 주, 넉넉하게 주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는 뻘짓을 많이 해서 기억이 좀 나. 그래서 속업으로 돈을 빨리 벌어주고요. 그리고 성 부시는데 오래 걸릴 수 있잖아. 잘못하면 패 죽여야 될 수도 있어. 얘네 공속도 느린데 큰일 나죠. 료가 혼자서 해결되지 않을까요? 조금 궁금하긴 하다. 료가 혼자서 어떻게 되는지. 음, 자, 시간 충분하고요. 료가가 일단 달려가지고 료가가 둘이면 좀 그렇지 않나? 밀고 밀고 밀고. 못 미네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되는지 좀 자세히 봅시다. 밀고. 아, 왜 성에 부딪혀서 못 밀었구나. 밀고. 미-, 아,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작을 땐 백 퍼센트가 아니죠? 어, 료가 혼자서 안 되는구나. 그래도 범위기 때문에 료가만 계속 꺼내도 구석에 밀어붙이긴 하겠군요. 그리고 성부하면 되겠다. 음, 갈려버렸고. 돈이 별로 없는데? 얘네 왜 이렇게 비싸?
음, 야, 웬만하면 죽이지 마라. 더 귀찮은 놈들 나온다. 성 부셔. 성이 금방 부셔지겠군요. 꼬라지를 보니까. 빨려 들어가겠는데 료가가 밀 때마다. 달린다. 빨리 성 부셔라. 성 체력 별로 안 남았고요. 음, 다행히 더 빨려 들어가진 않네요. 야, 내가 맨날 아이고 샤먼 칸한테 속았는데 이번에는 드디어 한 건 하나? 드디어 한 건 하는, 하는 분위기인데요. 성부로 활약. 원범이면 가능한 일이잖아요. 어떤 원범이도 가, 원범도 가능한 일이긴 한데. 밀어놓고 성부시기. 야, 음, 얼마 남았어? 밀어놓고 성부시기 대실패고요. 좀 아프니까 무력화 시킵시다. 이거 오래 걸릴 수 있어. 빨려 들어가서 죽는 거는. 음, 아이고 퀴즈 그냥 신나게 내는군요. 계속 정답이야? 연속 정답. 정신 못 차리시고. 하지만 한 놈이 미는 사이에 딴 놈이 빨려 들어가서 죽는 건 뭐 계속 그 상황이고요. 원본 뽑을 수 있도록 돈을 좀 모읍시다. 헛손질 하셨고. 야, 헛손질하기가 되게 좋은 구조네? 공따를 시켜야 되는데. 자, 돈 다 모았니? 어, 얘네 공따 안 먹히나? 공따 표시가 안 나네요, 분명히. 메탈은 공따 안 되나봐. 어, 처음 한 사실인데 왜 공따가 안 되지? 칼 아래로 표시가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? 이건 누군가한테 맞았으니까 이게 파동이, 열파가 터진 건데 안 터지네. 신기하네. 아, 지금 백 퍼센트 맞았는데 안, 공따 안 되죠? 메탈은 안 통하는구만. 얘 자기 그것 중에 전속성 중에 메탈은 안 껴있나 봐요. 전속성이라서 당연히 모든 속성이 다 될 줄 알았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. 메탈만 쏙 빼먹고 매주 거는 놈들이 너무 많어. 그런 의미에서 료가가 아주 소중하네요. 메탈 매질에서. 양산형 메탈 매즈가 흔하지가 않아. 자, 어쨌든 아 잠깐 그거 확인하기로 했지. 메탈이 없네. 아, 메탈이 없군요. 그렇죠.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